우리 몇 번이지?
우리 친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전이당.
뭐, 으, 으, 으.
무슨 소리야? 우와, 괜찮은데? 에이, 우와. 우와, 되게 아늑해.
좋네.
너무 졸리다. 운전할 수 있겠어? 아, 따뜻해. 오늘 일어나는 거 너무 힘들었어.
얼마네.
줄 백 퍼센트 서 있을 것 같아. 여기야?
응.
뭐야? 앞줄 아무도 안 서 있는 거야? 우리가 처음이야. 오픈 준비 바쁘시네.
여기다 하나 빵이라도 하나 사가지고 먹을까? 저거 바로 자야겠다.
지금 좀 배고파.
인정. 아,
어떻게 이렇게 개인 빵집이 잘 된 걸까? 여기야, 좋지.
프랜차이즈에 비해 싸고 더 맛있으니까 그런 거지. 어, 저다.
나왔다. 뒤에 줄이 많이 늘었어.
정각이라도 샀겠다. 아유,
뭐 싸는 거는 낫다.
맞아.
어, 다 같이 모여서 브리핑 하시나 봐. 그러네, 브리핑 타임이네. 신기하다. <laughs> 좋아.
좋다. 안 먹을 거지?
아.
바로 가.
우와, 크레이프 케이크.
먹을까 안 먹을까?
아니.
야, 레몬 맛이나 하나 먹을까?
나 이거 칠리 스콘 하나 먹어.
얼마 얼마?
잘 먹습니다. 짠. 아, 기다려, 기다려. 자리 은근 금방 나는 것 같아.
음, 밥만 먹고 딱 빠지는 거야. 네 옆에 아까 사람이 많지 않았어?
응. 근데 한 번에 수수수 다 들어갔어.
어, 그래?
응.
뭐 먹을까?
국밥, 내장탕, 갈비탕 세 개 있네.
라면 밑에 사시미 하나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와, 냄새 너무 좋은데? 우와.
형이 가장 맛있나 보네.
국밥에 말아 나와요? 이래서 알겠다고 했는데 따로 달라고 하면 또 따로 주실 것 같은데.
그래서 따로 국밥이란 게 있네.
아, 여기 관리를 되게 열심히 하시나 봐. 원래 국밥집 같은 데 오면 냄새 나는데 여긴 안 나.
잘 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나 봐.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잘 먹겠습니다. 어때?
딱 좋아.
어, 맛있네. 이것도 맛있다.
어, 얼마나 신선해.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젓가락 지금 맛있다는데?
응?
이게 찍고 나서
음,
와, 맛있어. 어디 같이 먹어, 많이.
같이 먹어?
음.
음, 마늘이 맛있는.
음.
국밥 밥 따로 한 거랑 그냥 말아서 준 거랑 뭐가 더 좋아?
뭐가 더 좋다기보다는 그냥 맨밥에다가 이 고명 올려서 먹고 싶을 때가 있고 그냥 한 번에 먹고 싶을 때가 있고.
응.
난 대체로 고명 올려 먹어야 돼. 야, 고기가 진짜 많이 들어있네.
음,
너 고기 고기 있어?
고기는 없어. 나 내장이야.
이거 먹어.
고마워.
이 안지살 찢어놔가지고 이거 하나 먹어.
고마워. 어, 곱창. 이게 양. 특양.
음, 아, 되게 부드럽네.
그지? 맛있어. 안 질겨.
아, 여긴 성공했다 우리.
음, 잘 먹네. 속이 풀리는 것 같아. 잘 먹었다. 햇빛은 따뜻한데 바람은 시원해.
음, 화장실 좋다.
맞아. 우와, 뭐야? 의자를 걸어놨네? 우와. 어디 앉을래? 밖에도 있어. 먹어야 돼.
너무 좋은데? 여기 좋다. 너무 좋다.
음, 너무 오랜만에 좋네. 시끄럽잖아, 진짜. 여기는 또 희한하게 꽃을 파네.
응.
조그마한 텃밭 같은 게 있어가지고 여기 view가 확 사네.
맞아. 응. 오히려 얘네를 가려서 심었어.
음,
그래서 더 우리만 있는 것 같아.
그니까.
좋다.
음,
안녕히 계세요. 맛있게 드세요.
맞아. 감사합니다.
진짜 예쁘다. 나 찍는 거야? <laughs>
어, 기카치곤 잘 나왔는데?
그래?
음, 이거 봐봐.
어, 그러네?
응. 예뻐진 건가? 카메라가 좋아진 건가?
숟가락이 너무 웃기다.
음,
꼬물탱. 아, 옆에 조각이 이렇게 있네.
음, 크네.
응.
깍두기처럼 생겼네, 생긴. 클로버째로 먹어.
응.
진짜로? 클로버도 같이 먹게? 건강해지겠다.
냠.
행운을 먹는, 먹는 여자. 행복나 하자.
진짜 먹는다. 그냥 풀일 것 같은데?
음. 아이고, 안 죽어. 아이고.
진짜 그냥 풀이.
음. 천천히 먹어.
엄청 진하네. 잘 먹네.
좀 먹어봐.
먹을만한가 봐.
무슨 시골 외곽에 있는 것 같아.
응. 전기줄에 어, 새 앉아있어.
아니?
저기 날아간다. 혼자 와도 좋겠다, 여기. 화장실 가신 거 아니야? 쉬는 시간이 있네. 세 시부터 세 시 반?
지났어.
아, 지났어.
잠시 자리를 비웁니다. 야, 리본이야?
별. 응. 떨어지는데 핑크한 리본이야.
음, 음,
그냥 초콜릿일까? 비코펜 같은.
음, 딱 그 맛이야.
대전 여행, 여행기 때 쓰기?
이제 그건 있는 것 같아. 너무 다 찍을 필요 없다.
음.
나는 그래야 되는 줄 알았거든. 그게 아니더라고. 그냥 먹고 싶은 거 계속 말하면 갖다 주시나 봐.
뭐야? 아이고. 어?
물비누가 없어가지고 비누로 빡빡 씻고 왔어.
알았어.
괜찮은데? 숯불향 나가지고.
어?
숯불향 나서 괜찮은데?
얘네는 좀 야들야들하거든? 나도 먹을만.
크다? 뭐야, 안 무너졌지? 진짜 높다. 이거 코르크 아니겠지?
음.
시럽이 엄청 뿌려져 있다. 손톱 조심해. 길이 없어.
만들면 힘이 모자른 게 아닐까.
줘봐.
나 케이크 먹는다?
음.
응.
와, 무화과 향.
자기야.
이거 코르크 아니겠지? 아, 이럴 줄 알았어. 아, 여기 하, 있지 않을까? 어, 밑에 빵이랑 같이 먹는 게 훨씬 맛있다. 혹시 네이버 좀 빌려줄 수 있어?
왜?
코르크, 어, 따개 없이 <laughs> 여는 법.
쳐야 돼? 없어?
안 달아서 좋다, 크림. <laughs> 별의별 방법 다 나오네.
응? 가위는 할 수 있겠는데?
음, 그렇게 잡으면 손 다쳐. 조심해. 어, 불안해. 그거 다시 봐봐. 지금 그 상태에서 냅두고. 어, 돈다. 헐.
삼 센티미터 정도 올라오면 손으로 뽑을 수 다시 하면 돼. 괜찮아, 처음부터. 되긴 한다.
응. 응. 와.
기술자인데? 어때? 음.
다 먹겠는데?
응, 다 먹을 것 같아.
되게 맛있나 보다.
오전에 웨이팅 한번 받고 오후에 웨이팅 한번 받고.
아, 뜨거워. 네. 어, 내가 네 빵까지 담아줄게.
아니야, 아니야. 손이 그게 안 될 거야.
내가 넣어줄게. 내가 올려주는 게 편하지.
빵을 고르는데 제로 방향이 없기 때문에 매장 내에서 자유롭게 돌아다녀 주시면 됩니다.
야, 전쟁이다, 전쟁이야.
전쟁이다, 진짜. 입구에서 멈춰 계실 필요가
이거?
해주시면 되고요. 원하는 제품이 없으시다면
와, 까망베르.
지연아, 신중하게 골라. 빵 종류 진짜 많거든?
이건 뭐?
딱지 파이래. 나 요거 하나 담아줘.
나 어떤 걸로 해줄까? 이게 토요빵이야?
아.
맛있어?
몰라, 안 먹어봤어. 와, 지연아.
꿀 데니시야?
해주시면 됩니다. 뭐야, 이거? 애플브리치즈.
하나 넣어줘?
어. 여기 사이드에다가.
나도.
나 튀긴 소보로.
단팥빵 진짜 야하게 생겼는데?
튀긴 소보로. 이게. 아, 단팥빵 두 개 담아주세요.
알겠습니다.
곰돌이. 귀여운데?
어, 저 감자돌이처럼 생겼네.
감자돌이.
뭐야?
Rainy days don't seem so
뭐해?
For hours I never slept. We watch the sun as it slowly from the horizon.
잘했네.
오늘 오천 원 이상 구매해 주셔서 몬탄 연필 하나 챙겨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것 봐.
이게 뭐야?
빵이야.
응?
성심당이라고 대전에 성심당 가려고 가거든 사람들이.
응.
빵집이 너무 유명해가지고.
그래서 거길 가본 거야?
응. 할머니 드시라고 갖고 왔어.
아유, 여러 개도 들었네.
단팥빵이랑 고추빵이랑.
튀김 소보로야?
응, 얘네가 튀김 소보루야.
어, 그게 소보를 또 다 튀겼네.
음,
그럼 집에 안 가고 이리 바로 온 거야?
음.
아유.
맛있게 드셔요.
사진 한 장 찍어.
알겠어.
응.
<laughs> 저 대전 갔다 와가지고 대전에서 빵 사왔어.
어,
할머니, 응, 빵
할머니 빵 드리러 온 거야?
들어가서 앉아서 밥 먹게.
사왔어.